최근 점포나 버스 같은 곳에 No Japan, 보이콧 재팬 이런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보셨을 겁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로 시작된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2달 넘게 계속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거나 아니면 일본이 아주 일부의 지분만 가지고 있는 곳까지도 피해를 보는 기업이 생기고 있습니다. 도내 상황은 어떠한지 텐미닛 리포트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10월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일본 기업을 상대로 낸 소송에서 무려 13년 만에 승소했습니다. 대법원이 피해자에 대한 배상 책임이 일본 기업에게 있다고 인정한 겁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이 국제법에 부합하지 않다며 우리나라를 향한 비난을 쏟아냈고, 지난 7월 1일 우리나라로 수출되는 3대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 핵심 소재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우리 정부는 일본의 조치 철회를 촉구하며 국내 기업 피해 시 맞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기업들에게 피해가 실제적으로 발생할 경우 우리 정부로서도 필요한 대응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정부의 이 같은 발언에도 일본은 한국을 수출 절차 간소화 우대국, 즉 백색 국가에서 제외시켰습니다. 덧붙여 우리나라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에 대한 해법을 내놓으라며 촉구하기도 한 상황. 일본의 경제보복 조치가 취해진 상황에서 지난 8월 22일 우리 정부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인 지소미아를 종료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안보상 민감한 군사정보 교류를 목적으로 체결한 협정을 지속하는 것이 우리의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역사적 갈등과 일본 정부의 부당한 경제보복 조치로 나빠질 대로 나빠진 한일 관계는 끝내 출구를 찾지 못한 채 갈등의 골이 깊어진 상황. 이에 전라북도는 일본 수출 규제에 따른 비상대책반을 구성하고 규제 확대를 대비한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 한일 관계가 정상화될 때까지 일본과의 교류를 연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품소재 의존의 고리를 끊고 완전한 경제 독립을 이뤄내는 데 적극 앞장설 것이다.
또 도내 시민사회단체와 정치, 경제계 등에서는 일본의 경제보복을 규탄하는 성명서를 내고 일본 정부의 경제보복 조치에 대응하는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을 확산시켜 나갔습니다.
일본 정부의 조치가 한국 국민의 정서를 자극한 것이고요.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건드렸다.
소비자들도 불매운동에 동참했습니다. 임원이 한국 소비자를 무시하는 발언을 해 논란이 됐던 유니클로는 물론이고 일본 자동차와 의약품 그리고 주류 등에 이르기까지 일본 제품 불매운동은 사상 최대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 소비자들 개개인이 스스로 정보를 공유하며 바코드를 찍으면 일본 제품 여부를 알려주는 애플리케이션까지 등장한 상황.
일본 음식이나 일본 주류를 안 먹고 있습니다.
이제 운동용품도 일본 쪽 기업이면 잘 안 쓰려고 하고.
대한민국 사람이니까 이제 크게는 뭘 할 수는 없지만 이제 작게 저 혼자 스스로 하는 거죠.
이 같은 움직임은 사회 곳곳으로 번지며 중소상인들이 판매대에서 일본 제품을 빼버리는 등 일본 제품을 팔지 않는 형태의 불매 운동까지 나타났고, 전북 약사회는 전국에서 최초로 일본산 의약품 불매 운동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불매운동이 확산되며 평소 일본 제품 의존도가 높은 업계에서는 매출에 큰 타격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예, 아무래도 낚시 제품들이 일본 제품이 좀 많기 때문에 매출에 영향이 좀 있습니다.
일본 음식을 파는 식당도 상황은 마찬가지. 일본식 라멘이나 초밥을 파는 식당은 식재료를 거의 대부분 국산으로 사용하는데도 손님들의 발길이 줄었다고 말합니다.
원래는 이 시간에 보통 거의 다 차 있거든요. 네. 한 1,000만 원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두 달째 지금 손님 하나도 없고 직원이 없이 실장하고 내가 주인이 서빙해요.
어려움을 토로하는 일본 음식점 상인들. 손님들로 왁자지껄했을 가게 안. 지금은 빈 의자들만 남았습니다. 전주시 효자동에 위치한 일본식 라멘 전문점. 3년 전 이곳에 자리를 잡은 뒤 입소문이 나며 단골 손님이 늘던 상황이었지만 최근엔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해당 상인.
처음 수출 규제 떨어지고 나서 한 반 정도 감소를 했어요. 그리고 화이트리스트 배제 발표 나고 나서 거기서 또 감소해서 지금은 평상시 3분의 1밖에 안 돼요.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본격화하며 반토막 나버린 매출. 함께 일하던 아르바이트생들은 가게를 떠나야만 했고 새롭게 찾아오는 손님도 사라졌답니다.
일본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것 자체로 거부 반응이 생기니까 검색하거나 뭐 알아보거나 이러 할 생각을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오시는 현재 손님들은 전부 단골 손님.
전주시 송천동에 위치한 한 초밥 전문점. 이곳 역시 불매운동 확산 이후 손님들의 발길이 대폭 줄었다며 경영난을 호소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박리다매 형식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다 보니까 그만큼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많은 인력을 써요. 매출이 감소되면서 아무래도 인력을 줄이게 되면 식자재도 그다음에 인력을 쓰는 것도 여러 가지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아마 올해는 못 버티지 않을까 저희도.
마진을 적게 남기는 대신 대량을 판매하는 영업 방식을 위해 다수의 인력을 동원하고 있지만 인력을 줄일 시 그 피해가 소비자에게도 이어질 수 있다는 이야기.
간장 같은 경우도 뭐 일본 간장을 쓴다고 하는데 직접 만들어요. 우리 거 식자재를 가져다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뭐 일본 식자재를 쓰는 거는 거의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제천에서 구이 갖다가 우리 한국에서 우리가 만들어서 볶음으로 하고 튀김도 새우로 하고 일본에서 무슨 일본 음식을 했어.
일본산 식재료가 아닌 국내산 식재료를 쓰고 일본과 직접적인 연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음식을 판다는 이유로 피해를 받는 상황이 답답하다는 상인.
저희가 일본에 로열티를 주는 게 아니고 저희는 힘이 없는 그냥 소상인일 뿐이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라는 거를 손님이 아셔서 이런 일본 음식을 하는 그런 사람들이 좀 피해를 안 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적어놨어요.
무조건적이고 감정적인 불매운동 대신 한국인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불매운동 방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부 극단적인 행동 때문에 불매운동의 의미나 목적이 훼손되고 피해를 보는 곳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일본이 일부 지분을 가지고 있는 다이소를 비롯해 비슷한 상황의 세븐일레븐과 CU 편의점 역시 일본계 기업이라는 공격에 시달렸습니다. 또 롯데그룹의 국적 논란이 벌어지며 롯데주류에서 출시되는 소주 역시 불매 리스트에 올랐던 상황. 이들 업체는 국내 브랜드라는 사실을 알리기에 안간힘을 써야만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 차량에 기름을 팔지 않겠다는 일부 주유소가 나타났고 일본차 주차 금지, 일본 자동차를 타는 사람은 매국노 취급을 하는 사회 현상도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도내 남원에서는 자동차 전문 정비사업 조합에 소속된 정비업체들이 일본차 수리를 거부하는 일까지 발생한 상황.
일본이 이제 경제성 보복 조치를 철회를 하지 않기 때문에 누군가는 나서줘야 되는데 저희들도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일본도 움직일 것 같고 국가적인 차원이기 때문에 이제 너그러운 마음으로 지금 이해 좀 해주시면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른 건 없고 저는.
불매운동에 직격탄을 맞은 일본 차량 운전자들. 이들은 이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산 지가 뭐 한 2년 됐는데 그러니까 뭐 타고 다니기도 좀 그렇죠. 뭐 그래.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를 계기로 시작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전국적이고 넓은 범위로 일파만파 확산되는 상황. 이에 감정적이고 무조건적인 불매운동은 지양해 부작용을 최소화하자는 목소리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불매운동의 목표는 아베 행정부에 우리 국민들의 결집된 의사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국민들 내부의 피해를 입힐 수 있는 행동은 최대한 자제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의 이 불매운동의 순수성도 보장이 되고 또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가 있다라고 봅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를 시작으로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에 돌입하며 연일 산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한일 관계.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아베 정권에 대한 반일 감정이 거세게 번지는 상황에서 불매 운동으로 피해를 입은 상인들은 얼어붙은 한일 관계가 어떻게 해결되길 바라고 있을까?
일본 국민이나 우리 국민이나 국민이 잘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국민은 그냥 정부를 믿고 열심히 일을 하고 세금을 내고 하는 거지. 좋은 결과가 와서 우리도 좀 마음 놓고 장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것들을 소비자들이 정확하게 좀 알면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런 소상공인들이 불필요한 피해는 안 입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꽁꽁 얼어붙은 채 접점 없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는 한일 관계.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 장기화되는 상황에서 선의의 피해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냉정함과 신중한 자세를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네, 오늘 출연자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불매운동이 사실 시작한 지 지금 2달 넘어서 벌써 3달째 접어들고 있거든요.
네.
혹시 어떻게 좀 동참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원래 일본산 제품을 쓴 적이 없어서
그러세요? 쓰고 계신 볼펜이 일제인 것 같은데 아닌가요?
잘 모르겠습니다. 작가분한테 빌려가지고.
아, 그렇군요. <laughs> 혹시 뭐 교수님도 혹시 참여하고 계세요?
생활 속에서 뭐 좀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조금 곤란한 일이 생긴 게 제가 취미로 지금 좀 카메라 이 사진을 좀 찍고 있는데
네.
네.
렌즈를 지금 하나 사야지 돼요.
네.
근데 그걸 지금 못 사고 있습니다. <laughs>
눈치 좀 보이시죠?
예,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초기에는 이런 맥주라든지 옷 이렇게 일부 제품만 좀 시작된 것 같은데 점점 전방위적으로 확산이 돼서 아무래도 좀 선의의 피해자랄까요? 좀 부작용 같은 사례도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원장님 그런 사례 알고 계십니까?
글쎄요, 저는 다만 이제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현명한 건 자정 능력을 가지면서 방향들을 바꿔갑니다. 처음에는 No Japan에서 No 아베로 바뀌잖아요. 얼마 전에 그 No 아베 그 시위에서 일본 청년이 눈을 감고 free hug를 요청하니까 우리 그 불매운동 시위에 참여했던 우리 시민들이 정말로 따뜻하게 가서 안아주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일본 대사관과 소녀상 앞에서.
이런 것들이 정말로 우리 국민들이 본래 선한 마음에다가 매우 전략적으로 불매운동을 생각하고 있고 전략적 사고를 확산시켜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저는 원칙은 세워야 되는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원칙을 어떻게 세웠냐면 내가 이런 거를 했을 때 일본에 더 손해를 끼칠 수 있는 거면 저는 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개인적으로. 예를 들어 일본 여행 안 가기 운동은 저는 적극 찬성인 거죠. 그런데 그 주유를 안 해주거나 수리를 안 해주는 아까 나온 어떤 저런 사례들은 과연 일본에 어떤 손해를 끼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큰 손해는 못 끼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어떤 그런 원칙은 정해지는 게 바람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아니 뭐 사실 실질적으로 과거에 지금 여러 차례 우리가 보이콧을 했었었지만 그 당시에는 시민단체들이 주로 중심에 섰었던 것에 비해서 지금은 시민들 각자 각자가 말 그대로 지금 그 보이콧 중심에서 불매운동을 지금 벌이고 있는 거잖아요. 사실 일본을 우리가 무조건 미워하는 건 아니잖아요. 일본의 군국주의적인 그것을 우리는 지금 상대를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이지, 그리고 그 수단을 지금 불매운동으로 삼았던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런 의미로 본다고 한다면 그 일본 청년이 안대를 두르고 free hug를 해달라고 그랬었을 때 정말 진심 어리게 안아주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눈물까지 글썽이는 모습을 볼 때 아 정말 숙연하고 대한민국의 시민의식이 정말 이 정도로 올라왔구나라고 하는 걸 볼 때 사실 정말 뿌듯했어요, 저는.
예.
예.
그 방금 보이콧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 아일랜드의 1880년대에 아일랜드에 기근이 왔을 때 영국 귀족의 영지였잖아요. 모든 아일랜드가.
맞습니다.
거기에서 보이콧이라고 하는 퇴역 군인이 기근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소작료 인하 요구를 엄청난 탄압을 가하니까 거기에서 소작농들이 노동을 거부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동네 사람들이 보이콧에게는 생필품도 공급하지 않겠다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나왔냐면 아일랜드의 독립으로 나타났어요. 저는 이 보이콧의 그 중심된 개념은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만 요즘 이제 국내 사례도 그렇고 국외 사례도 그렇고 이 보이콧 운동의 어떤 핵심을 보면 인간의 존엄성을 해친다든지 아니면 공존 공생의 가치를 훼손하는 경우에 매우 강한 보이콧 운동들이 벌어지는데 그게 대표적인 것이 남양유업, 우리나라로 보면 남양유업 사태,
맞습니다.
예.
옥시. 과거에 나이키가 아동 노동 착취를 하니까 그 나이키에 대한 그 보이콧 운동을 하면서 오히려 나이키는 그 아동 착취를 근절하는 윤리적 경영으로 돌아서거든요.
네.
이런 목표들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보이콧 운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불매운동도 일정한 원칙을 세워놓고 그 기준 안에 부합하는 불매운동을 하자는 말씀이신데 이것을 범위를 넘어서면 좀 지나치지 않느냐. 우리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나 어떤 세워야 할 원칙 같은 것이 있을까요?
이거를 Ethical Consumer라고 하는 저널에서 이 정당한 불매운동의 성공 요인 네 가지를 얘기한 게 있습니다. 그 성공 요인 네 가지가 뭐냐면 첫째는 지지자를 확보하라. 우리 지지자 확보했죠. 두 번째는 언론을 활용하라. 언론이 정말로 많이 도와주고 있죠. 세 번째는 브랜드를 공격하라. 중요한 건 네 번째인데 명확한 목표와 언어를 설정하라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헷갈리는 부분이 무슨 이렇게 정비소에서라든지 아니면 느닷없이 우리 지역의 주민이 운영하고 있는 일식집도 안 간다든지 이런 경우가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거거든요. 이걸 쉽게 생각하면 뭐냐면 이 제3관계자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 일본과의 직접적 관계에 있는 제품과 사람들에게 일차적으로 보이콧 운동을 아주 강하게 전개를 하는 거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그 영향을 미치는 제3자까지도 이 불매운동의 같은 편으로 만드는 거죠.
예.
거기에 저는 이제 하나를 더 추가를 해야지 된다고 생각하는 게 플러스 알파가 하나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플러스 알파는 무엇인고니 학습과 전파입니다. 제가 볼 때 이 올바른 학습을 동반하지 않는 바로 이 불매 운동은 어쩌면 동력을 좀 잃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핏 듣기로는 이제 수확철이 다가오면서 이렇게 농기계 같은 것들이 일본산 부품이 굉장히 많아서 혹시 농가들이 이거를 좀 타격을 입지 않을까 이렇게 우려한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그거 사실인가요?
타격 없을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왜냐하면 전라북도와 경제통상진흥원이 기업들을 전수조사해서 주력 기업들을 확인해 본 결과 약 50여 개 기업들이 일본산 소재들을 쓰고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국산화에 대한 의지가 매우 높은 기업들도 많습니다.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양산되지 않는 건 이 우리 국내에서의 동반성장을 위한 생태계가 아직 확고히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저는 위기는 기회라고 하는 말씀을 다시 드리면서 이것이 오히려 우리 국내의 이 생산, 제조업에 있어서의 그 생태계, 건강한 생태계를 이루는 기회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최근에 국토교통부에서 그 일본 여행을 안 가는 것과 관련돼서 이제 공항이나 항공사가 피해를 입은 부분이 있으면 랜딩 비라든가 이렇게 착륙료라든가 이런 거 50% 감면 정책 같은 거를 냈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자체적으로 전라도 내에서 뭐 일본식 선술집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혹시 업종의 전환이라든가 어떤 이런 걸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좀 이렇게 컨설팅이라든가 이런 거 좀 대안을 마련해 주실 수 있지 않나요?
지금까지 들었던 얘기 중에 제일 어려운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아니, 이분들도 사실 도민이시긴 도민이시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뭐 장기적으로는 그렇지만 지금은 이 시간이 갈수록 일본 술집 형태의 선술집이나 뭐 일식집의 운영 형태나 이런 것들은 시간이 갈수록 저는 국민들의 이 집단지성에 의해서 회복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다만 그런 문제도 정말 어려운 말씀을 주셨는데 고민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좀, 예.
오늘 현명하게 좀 불매운동을 하는 방법과 원칙에 대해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혹시나 조금 더 바람직하고 성숙한 선의의 피해자를 줄이는 방법으로 불매운동을 할 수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제안하시고 싶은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중요한 전술은 상대가 가장 싫어하고 불편해하는 전술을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대가 싫어하고 불편해하는 전술은 뭐냐면 일본의 국민들까지도 한국 사람 말이 맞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오면 더 친절하게 하고 일본에 수출하는 상품들이 있거나 이러면 더 품질을 좋게 하고 일본 소비자들이 우리 것을 선택하게 하는 아주 전략적이고 전술적인 이런 경제 전쟁에 임하는 국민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이번 불매운동은 예전처럼 뭐 이렇게 위로부터 관제 운동도 아니고 과격하게 뭐 테러를 한다거나 뭐 화형식을 하는 것도 아니고 20, 30대 젊은 층도 동참하면서 기존보다 훨씬 장기화되고 있으니까 또 새로운 문화적인 경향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해봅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